수도권 오후 도로교통정보입니다. 3월 31일 월요일 퇴근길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판교 방향은 오후 4시 54분부터 계양에서 송내까지 약 6km 구간 정체되고 있고요. 자유로에서 김포대교까지 짧지만 정체가 심합니다. 반대 일산 방향은 장수에서 중동까지 약 4km 구간 퇴근길 차량 증가로 조금 전부터 차량 밀리고 있습니다. 판교 방향 구리 부근에서는 1차로에 철재류 장애물 처리 중이라고 하니까요. 운전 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수도권 오후 도로교통정보였습니다.